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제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오늘이 이십일 년 시월 십육일이니까 딱 삼 주년 되는 날입니다. 그동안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좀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삼 주년을 맞아서 결산을 한번 또 해봐야 되겠죠. 그동안 뭐 연평균 수익률이나 이런 게 어느 정도 되는지 대충 계산을 해볼 거고요. 일단 백오십팔 주차 계좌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예, 먼저 저축은행 계좌 뭐 지난주보다 뭐 몇백 원 <laughs> 정도 이자가 붙긴 했는데 뭐 거의 비슷하죠. 그 다음에 한국주식계좌 지금까지 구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삼천이백오십칠만 원 정도 되고요. 뭐 지난주보다 일단 코스피 지수는 어느 정도 또 회복을 했습니다. 다시 삼천을 회복했죠. 그 다음 해외 주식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삼백삼만 원 정도 되고요. 뭐 미국 회사들은 뭐 실적도 아주 잘 나오고 여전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십삼만 원 정도 되고요. 뭐 지난주보다 이것도 좀 늘어났죠. 예, 엑셀로 한번 볼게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딱 삼 주년이 되었습니다. 예, 그동안 투자를 열심히 기록해왔는데요. 어느덧 예, 백오십팔 주차까지 와서 어, 삼 주년이 되었어요. 일단 저축은행 계좌 영 원 투자해서 현재 구만 사천오백육십일 원, 한국주식 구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삼천이백오십칠만 구천삼십이 원, 해외주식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삼백삼만 삼천오백삼십사 원, 자산배분 계좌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십삼만 칠천사십오 원, 합계는 어, 일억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오천오백팔십사만 사천백칠십이 원이고요. 수익금이 어, 사천칠백팔십사만 사천백칠십이 원입니다. 예, 그래프를 보시면 뭐 이렇게 총 금액은 지난주보다 좀 늘어났고요. 뭐 수익 금액도 뭐 최근에는 좀 플랫하지만 그래도 지수보다는 좀 선방하고 있는 것 같죠. 예, 제 방송의 목적은 제가 첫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처럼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도 뭐 평범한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들도 이렇게 꾸준한 투자를 통해서 뭐 수익을 올릴 수가 있고 장기적으로는 뭐 경제적 자유를 이룬다든지 그렇게 좀 부를 쌓을 수가 있다는 것을 직접 이렇게 계좌 공개를 통해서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고요. 그래서 매달 한 삼백만 원 정도, 평균적으로 삼백만 원 정도씩 투자를 해서 지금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아까 엑셀 파일 보시면은 지금까지 일억 팔백만 원을 투자한 거죠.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일억 팔백만 원이니까 정확히 한 달에 평균적으로 삼백만 원씩 투자를 한 거죠. 그래서 삼 년 동안 뭐 제 평균 수익률이나 이런 걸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정확하게 막 딱 떨어지는 뭐 평잔 수익률이나 이런 걸 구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. 이렇게 한 달에 삼백만 원씩 어, 투자를 했을 때 어, 몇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면 지금 금액이 되는지를 계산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삼백만 원씩 삼 년 동안 여기 보시면 월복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로 하면은 지금 금액이랑 가장 유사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억 팔백만 원을 투자해서 어, 이자 금액이 그러니까 사천칠백팔십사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. 지금이랑 거의 비슷하죠. 예, 그런데 이게 지금 월복리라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월복리는 이게 계산을 보니까 이십이 점 칠칠을 이제 십이로 나눠 가지고 그만큼 매달 수익률이 그만큼 되는 걸로 계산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연 이자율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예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백만 원을 투자해서 뭐 월복리 이십이 점 칠칠 하면은 원래 연 이자율이라고 치면은 원래는 이십이만 칠천칠백 원이 돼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십오만 삼천 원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월복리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는 실제로는 이십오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, 어, 수익금이 나오거든요. 네, 그래서 제 연 평균 수익률은 한 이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, 그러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대충, 어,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물론 이게 뭐 정확한 계산 방법은 아니지만 뭐 실제랑 큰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겁니다. 혹시 뭐 제 방법이 뭐 큰 오류가 있다거나 차이가 크다면, 어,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쨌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, 어, 수익이 나는 거죠, 지금까지. 예, 지금까지 삼 년처럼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계속 나준다면 뭐 금방 부자가 되겠죠. 한 십 년 정도면은 열 배 가까이 되니까요. 그런데 이런, 이런 수익률이 계속 될 거라고 기대를 하면 안 되겠죠, 사실. 뭐 저 운이 좋았던 면도 있고, 또 이제 코스피 지수가 어느 정도는 좀 많이 올라줬으니까, 제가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 코스피 지수가 한 이천백오십 정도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제 한 삼천 조금 넘으니까요. 코스피 지수도 좀 오르기도 했고, 뭐 코스피보다 조금 초과 수익률이 나기도 했는데, 어쨌든 이게 운에 의한 걸 수도 있으니까요. 꾸준히 이렇게 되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되도록 좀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. 예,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뭐 투자를 진짜 뭐 열심히 공부해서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공부할 시간도 잘 안 나고요. 낮 동안에는 계속 이제 일을 하니까 뭐 물론 중간중간에 시간이 많긴 하지만 솔직히 뭐 진료 시간에 환자들 치료하고 있는데 막 집중도 안 되죠. 솔직히 뭐 주식 투자 공부하는 게 쉽지는 않고요. 또 이제 집에 가면은 아직까지 어린애들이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걔들이랑 놀아주다가 또 이제 잠들 때는 저도 같이 잠들어요. 그러고 나면 사실상 주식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. 하나도 없어요. 그래도 뭐 이제 뭐 그냥 틈틈이 뭐 지하철에서도 좀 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틈틈이 그냥 공부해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공부 시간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하더라도 저 주식 투자 마인드가 좀 확실하게 되어 있으면은 뭐 어느 정도의 수익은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뭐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안 되겠지만요. 어, 주식 투자 마인드라는 게 뭐냐면, 어, 주식은 회사의 소유권이다. 그래서 그 회사가 돈을 잘 벌면, 어, 주식 가격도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오를 것이다. 이게 그냥 주식 투자 마인드의 처음과 끝인 것 같아요. 이 마인드만 되어 있으면은, 어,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최소한의 노력은 해줘야 되겠죠. 예, 그런데 제가 삼 년 동안 방송을 하면서 <laughs> 느낀 건데 그게, 어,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 마인드를 가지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
제 방송의 목적이 뭐 누구나 다 어, 주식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 뭐 이런 걸 알려드리는 거라고 했는데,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, 누구나 다 성공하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주식 투자 마인드를 어, 가지는 게 그 사고의 전환이 어, 쉽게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제가 주식 투자 방송을 삼 년 동안 했지만 뭐 물론 제가 설득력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제 주변 지인들 중에서도 뭐 제 방송을 보고 주식 투자 마인드를 뭐 바꿨다거나 뭐 그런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한두 명 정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그만큼 이렇게 뭐 제 지인들조차도 뭐 제가 뭐 물론 부족해서겠지만 그런 마인드를 전혀 바꾸지 않더라고요. 네, 그만큼 주식 투자 마인드를 갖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대부분은 뭐 주식한다 해도 계속 뭐 시세 차익, 그러니까 시세가 오르고 내리고 이런 거에 집중하고 뭐 거시경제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거만 집중을 하지, 어떤 기업 자체가 어 그러니까 주식 자체가 회사의 소유권이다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하는 게 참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뭐 제 영향을 받아서 좀 어떤 투자에 도움을 받는 뭐 그런 분들도 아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방송을 또 열심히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.
아빠 삼 주년 축하해요. 사랑해요.
보경이.
아빠 사랑해요.
간다.
화이팅! 화이팅!
예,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앞으로도 좋은 영상 그리고 또 좋은 주식 투자 수익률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